테크닉적으로는 한국이 생- 상당히 높다.
유튜, 유튜버 매생이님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전 관장 현 주짓수 낭인, 지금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유튜브도 촬영하고 있는 매트 생존자 매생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북유럽에 다녀오셨잖아요.
그쵸.
북유럽 썰 좀 풀어주세요.
북유럽 일단 스웨덴이랑 덴마크를 갔다 왔고요.
네.
스웨덴 먼저 갔었는데 일단 힘이 세긴 세요. 세긴 센데 그냥 평균치가 센 거지, 사실 그 정도 힘센 사람들은 각 체육관마다 한두 명씩은 존재한다. 그리고 잡아보면은 테크닉적으로는 한국이 생- 상당히 높다. 왜냐하면 제가 느끼기엔 그거였어요. 거기는 일단 대부분 덩치가 크니까 압박형 스타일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다양하잖아요. 이제 몸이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들도 있고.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테크닉이나 이런 거 발전도에 있어서는 북유럽보다는 제가 지금 네 군데밖에 안 가봤지만 분위기나 이런 거 딱 보면 한국이 좀 더 낫다, 기술적으로는.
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북유럽 주짓수 체육관은 풍경이 좀 어떻던가요?
아, 커요. 매우 커요.
네. 네.
그 큰 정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크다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좀 우리가 크다라고 생각하는 체육관들, 주짓수 체육관들, 매트만 한 사십 평짜리 그런 게 보통 한 두 개에서 세 개는 기본 깔려 있고요.
음, 음, 음. 아,
그리고 웨이트 시설 따로 있고 킥복싱 매트 따로 있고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엄청 큰데 그게 또 가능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왜요?
우리처럼 어떤 조그만 상가 안에 이렇게 입점을 하는 게 아니라 스포츠 컴플렉스라 그러죠.
네.
이제 스포츠 종합센터, 약간 지역 자치단체나 이런 데서 운영하는 그런 종합센터에 한 개 룸을 통으로 임대해주는 방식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딱 가보면은 그 스포츠 컴플렉스 안에 다 브랜드는 달라요.
아,
뭐 체육관 관장이 다 따로 있고 그래요. 근데 어디선 태권도 가르치고 그 옆방에선 가라데 가르치고 그 옆방에선 엠엠에이 주짓수고 그 옆방에는 무슨 댄스 스포츠 있고 이런 식으로 큰 건물 안에 다 나눠서 돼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스포츠 쪽으로 지원이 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음,
그런 체육관을 오픈한다 이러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지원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제일 중요한 거 있어요. 관비.
관비가 싼가요?
제가 스웨덴 덴마크에서 밥 한 끼 먹었을 때 스웨덴이 커피 하나에 샌드위치 하나 만 육천 원, 덴마크가 제 걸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네, 네,
커피 하나에 샌드위치 하나 이만 육천 원 줬어요. 우리나라 물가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보면 되는데 관비가 예측해 보시죠.
네.
자, 사이즈가 사십 평짜리 매트색 한 네 개 사이즈에 웨이트 시설 따로 있고 무슨 링도 있어.
음, 음.
이런 데가 우리나라다. 그 모든 시설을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 한 십팔만 원 줘야 될 것 같은데? 한 달에.
그 모든 시설을 한 번에 다 이용할 수 있다. 한 개 클래스가 아니라.
네, 네. 한 십팔만 원. 십팔에서 한 이십? 우리나라는 그 정도 되지 않나요? 서, 서울, 서울 중심가 체육관 같은 경우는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 주짓수, 요만한, 요만한 주짓수 체육관이잖아요.
네.
그거.
아,
<laughs> 생각을 해보면 그 체육관은 서울 중심부에 진짜 요만한 주짓수 체육관이 십팔만 원, 이십만 원이잖아요.
네.
자, 서울 중심부에 있는 모 체육관.
아,
사이즈가 별로 안 커요. 근데 월세가 비싸다 보니까 상당히 비싸요.
아,
근데 자, 스웨덴, 덴마크 한 달에 십이만 원.
한 달 십이요?
음.
풀? 풀로 해서?
Unlimited.
그러니까 이제 주 오 일 전부 다요? 주말에 쉬나요?
Unlimited.
야, 무제한.
<laughs> 어.
무제한 십이만 원 엄청 싸네. 아,
그게 이제 정부에서 지원이 있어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게 제일 부러웠어요.
좋네요. 네.
그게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
네.
노령, 고령화에 따른 이제 정부에서, 예, 정부에서 건강하지 않은 노인들을 만드느니 건강한 노인들을 만드는 게 음, 의료비나 이런 거에 있어서 더 절감이 된다.
아, 복, 복지 정책으로? 네. 네. 아, 낫겠다. 야,
지금 지원해주는 게.
아. 그러면 이제 북유럽 체육관, 그러니까 우리나라 체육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가 체육관에 가서 주짓수 클래스 듣고 뭐 이제 운동하고 스파링하고 그다음에 샤워실 운- 이용하고 이제 조금 이제 조금 더 고급화를 추구하는 데서는 수건도 빌려주고 하잖아요.
음. 그쵸. 음, 음. 그쵸.
그럼 북유럽은 좀 더 특징적인 서비스가 있었나요?
특별히 특징적인 서비스는 없는데,
네, 그거랑 다른 차별화된 건 없었다는 거죠.
예, 차별화된 건 없는데, 요즘 우리나라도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정수기 정도는 놔주잖아요. 물 마시라고.
맞아, 맞아.
근데 제가 처음 주짓수를 시작한 게 이천육 년도 캐나다에서 이제 도복을 입고 시작했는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냥 우리나라 제외한 외국을 나가서 운동을 해보면은 정수기가 없어요.
네. 정수, 물을 사서 가야 되는 거예요?
물을 사서 가든지 체육관에 냉장고가 있는 좀 그래도 좋은 체육관이다 그러면 거기서 <laughs> 냉장고에서 하나 꺼내서 사서 마시든지, 그것도 아니다.
네. 아, 아, 자체적.
그럼 그날 애들 그냥 수돗물 마시더라고요.
아,
화장실 가서 수돗물 떠서 그냥 그거 마시고.
야씨.
그래서 정수기 있는 거 생각보다 좋은 겁니다, 여러분.
아. 근데 뭐 수질이 괜찮으면 수돗물 먹는 경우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아, 우리나라 서비스 괜찮습니다. <laughs> 주유수
우리나라 정수기 서비스는 최상위권입니다, 정말 전 세계.
네,
수질이 스웨덴은 북해, 아니, 북극 물을,
네, 네, 북, 북, 네. 빙하를 녹여서,
어, 빙하수를 그대로 가져와서 써서 수질 괜찮다고 하는데, 반면에 또 덴마크는 자기네들 나는 물을 지하수를 끌어다 수돗물로 쓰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석회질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쪽 유럽 애들이 관절 사이에 석회가 낀다 그러죠.
네, 네, 네. 아,
이제 그런 케이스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런 병, 아, 이런.
나이 먹으면은 탭 워터를 그냥 이렇게 마시다가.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북유럽의 주짓수 여행을 가거나 또는 그냥 여행을 갈 때 팁, 딱 이 팁은 이거 진짜 유용하다. 하나만 알려주시면.
한 군데 아니면은 스웨덴 동부부터 서부, 덴마크까지 이렇게 뭐 <coughs> 지나서 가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내가 만약에 저처럼 스웨덴, 덴마크를 최대한 단시일 내에 둘 다 겪어보고 싶다.
네. 네.
스웨덴 서부를 선택하게 돼요, 보통.
붙어 있으니까요. 네.
응, 붙어 있으니까. 스웨덴 서부랑 덴마크랑 붙어 있으니까요.
네, 붙어 있으니까.
그 서부를 선택하게 됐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스웨덴이니까 비행기 목적지를 글로 찍고 스톡홀름을 들려서 이렇게 넘어가서요. 방콕, 인천, 방콕, 스톡홀름, 서부 지역, 이제 제가 있던 데 말메인데, 말메.
네, 말메. 네.
말메 센트럴 스테이션 중앙역에 가서 딱 봤어요. 코펜하겐 공항에서 말메로 가는 티켓이 있습니다.
아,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기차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비행기를 여러 번 안 타고 그냥 방콕에서 바로 코펜하겐 가서 코펜하겐에서 기차 타고 들어온 게 더 빨라요.
아. 코펜하겐이 덴마크죠.
네, 덴마크의 수도입니다.
덴마크에서, 아, 그럼 덴마크를 찍어서, 아, 그게 더, 가- 가격도 더 싼가요?
그게, 네. 그리고 가격도 더 싸요.
그렇게 하면? 아,
왜냐하면 코펜하겐에서 서부 지역 말메 기준으로, 그냥 말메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네.
말메는 백오십 크로네였거든요. 백오십 크로네 한 만 원 조금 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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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 크로네가 천삼백 원 정도니까 음. 한 만 구, 만 팔천 원 요 정도 되는데, 스톡홀름에서 말메 가는 비행기는 무조건 그거보다 비싸니까. <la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비행기를 여러 번 타면은 한 번 탈 때마다 공항세랑 유류 할증료가 더 붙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비행기 값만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추가 비용까지 계산을 하게 된다면 그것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죠.
네. 추가 비용까지.
지방 도시면 대중교통편이 좋다 안 좋다?
네.
안 좋다.
안 좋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말메 공항에서 시내로 나가는, 말메 시내로 나가는 버스를 미리 예약을 해놨는데, 어, 시간은 안 정해져 있었어요.
네.
제가 말메 공항에 열 시에 도착했는데 버스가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와서 그거 타고 갔습니다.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지방공항을 가면.
아, 교통, 교통을 잘 계산해라.
이, 예, 교통은 가장 가까운 가장 큰 공항을 이용하는 게 훨씬 비용적으로도 절약이 되고 시간적으로 절약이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아주, 아주 좋은 팁입니다. 앞으로 또 여행 계획 있으시잖아요.
네.
다음 행선지는 어딘가요?
일단 저 남미 쪽 페루나 뭐 칠레 이런 쪽에 고산지대, 안데스 산맥에 있는 도시 가서 고산병과의 대결.
네. 네. 음,
그러니까 고산병이 올지 안 올지도 사실 저는 몰라요. 아직 고산지대를 안 가봐서.
네.
유일하게 가장 높은 데 가본 게 한 이천 미터 정도? 캐나다에 있을 때.
음.
근데 뭐 급격하게 올라가면 이천 미터도 고산병이 올 수 있다고 하는데 그때 못 겪어봐서.
아,
그래서 궁금해서 이제 고산지대 가서 주짓수 하기. 고산병이 이기나 내가 죽나.
아,
아니구나. 내가 이기나 고산병이 이겨서 내가 죽나.
너무 목숨을 거는 거 아닌가요?
고산병 있으면 운동 못 하니까요.
아, 그렇죠.
어, 목숨을 걸진 않지. 고산병 있으면 자연스럽게 운동을 못 하게 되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고산지대, 남미 고산지대.
고산지대에서.
우리가 모두 궁금해하는 흑인의 종특은 어디까지인가?
아프리카요?
아프리카 대륙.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아프리카 대륙에도 생각보다 주짓수 체육관이 많습니다.
어, 그럼 사전조사 해봤을 때 어디가 제일 많나요? 제일 많은 곳 남아공인가요?
어, 저는 사실 쫄보라, 네. 생각보다 쫄보라 안전한 지대, <laughs> 안전한 지역으로 가는 걸 좋아해서 가급적 좀 범죄율이 낮은 곳, 범죄율이 낮은 곳을 선호합니다.
아, 가나. 안전한 아프리카. 네.
그래서 주로 이제 아프리카 동부 쪽, 이제 마다가스카르, 뭐 탄자니아, 모리셔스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마오리족과, 제가 지금까지 겪어본 인종 중에 가장 센 사람은 마오리족이었습니다. 겪어봤다기보다 눈으로 본 사람들 중에 같이 일하면서 아, 마오리족이 주짓수를 할 테니 이거는 명확하게 그냥 뉴질랜드도 계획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물론 계획은 계획일 뿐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 계획은 그렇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어쨌든 크레이그 존스가 이름을 걸고 노기 주짓수 샵을 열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특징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